어, 아이고, 아이고.
두 개, 두 개, 아우, 아까워. 아우, 아우, 아까워라.
와, 하나씩 따요, 하나씩.
너무 아깝다.
하나씩.
에이, 천 원 날라갔네. 이천 원. 어머, 좋다.
자, 요거 여기서 보이죠?
예.
네.
이거, 이거는 거 맞나?
안 익었는 것 같아.
아닌 거 같네.
응. 음,
아까 이거 꽤나 많이 보였는데.
없어, 없어. 어, 아까워라. 이게 고염?
보였네.
아유, 그거 다 먹었다. 벌레가. 까치가.
원래 그런 게 맛있대요.
응?
그냥 먹는 거는 괜찮아요.
응, 아까. 응, 응,
그 꼬염
음, 떫어.
응.
아, 이거 너무, 너무, 저기다.
떨굴걸요? 덜이 가지고 떨굴 거예요.
그럼 거기다 넣어놔. 넣어놔, 넣어놔.
응, 응.
응, 넣어놔, 그냥.
그나저나, 이렇게?
아이, 그건 너무했구나.
어휴, 아까워라.
아까워.
아, 진짜.
그 깨진 거 먹어.
아니, 그래도 먹으면 해요.
음, 아까워라. 진짜, 이따가.
목사님 기술적으로 따셔야지요.
어우, 목사님 여기 많아요.
어, 고기 있네요.
거기.
네.
어, 거기 두 마리 있고, 아, 두 마리가 아니라 두 개 있고, 여기 가운데도 있다.
네, 그쪽 거 있게. 어.
두 마리.
어, 두 마리.
두 마리.
<laughs> 아, 두 마리.
검토났어, 검토나. 일정 강사님 뒤에 봐봐, 저기.
뭐가? 예?
감, 어.
어, 떨어졌어.
먹어야지, 주셔야지. 안 좋아? 까치가 너무 먹었나?
아니요? 아니야.
많은 것 같아.
까치밥이야.
오, 저, 저, 저. 이거, 오.
하나씩이에요, 하나씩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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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까치밥 떨어진 거.
어, 그러게요?
응, 여기 이렇게 뭐.
정 목사님이 영화 감독, 저, 카메라만 감독하면
어허, 이것도.
그거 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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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.
전부 다 감독이야.
어, 여기 이렇게 까치 먹고 이렇게 뚝 떨어진 거야.
넣. 응.
아, 그 정도, 그 정도
이건 떨어져서 이래 내가.
까다 떨어진 겨?
괜찮아요. 어, 그거 먹어도 돼. 음.
목사님 앞에.
아, 목사님 잘 따시는데요.
자.
알다시요?
아, 김수희 목사님한테 여기 취직해요.
내가 그래도,
감 따는 거.
내가 그래도.